사무실에서 이 아이맥 박스를 받고 이렇게 오픈을 하는데 옆에서 막 돌고래 소리가 들려요.
저리 비켜. 이건 잘 보이는데 둬야 돼. 으차. 으차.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애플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에 제가 뭐 잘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갑자기 막 아이패드 휘었던 옛날 기억이 막 생각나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M1 칩셋이 탑재된 아이맥을 경험해 줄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하는 거예요. 대여해 줄 테니까 괜찮으면 영상으로 만들어도 좋다는 조건이었어요. 애플의 M1 칩셋은 좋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 영상에서 2020년도 올해의 제품에 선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M1 칩셋이 탑재된 아이맥도 좋겠죠. 근데 용도가 저랑 맞지 않아가지고 전 구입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 입장을 다 얘기를 했는데 평소 하시던 대로 그냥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시면 돼요 라고 하시길래 평소 스타일대로 라는 게 좀 신경 쓰이긴 했는데 여튼 뭐 내용에 제한을 두지 않는다고 하니까 뭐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제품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냥 깊게 분석한다기보다는 이 제품을 제가 써보고 느꼈던 생각하고 경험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사무실에서 이 아이맥 박스를 받고 이렇게 오픈을 하는데 옆에서 막 돌고래 소리가 들려요. 이 소리는 제 와이프 흰둥이가 귀엽거나 예쁜 걸 봤을 때 내는 소리입니다.
저리 비켜.
네, 아이맥의 새로운 기능을 발견했습니다. 멀쩡한 사람한테 돌고래 소리를 나게 할 수 있어요. 와이프가 이거 보자마자 이건 손님이 왔을 때 눈에 제일 먼저 띄는 곳에 놔둬야 돼 라는 생각으로
이건 잘 보이는데 둬야 돼. 으차.
문 딱 열자마자 바로 보이는 곳에 이 아이맥을 놔뒀거든요.
으차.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이것이 인테리어다. 왜 사람들이 애플에 미치는지 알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랑 제품을 보는 눈이나 성격이 조금 다르죠. 저는 아, 더 얇아졌네. 전면에 로고가 없어져 가지고 좀 뭔가 허전하네. 테두리 쪽에 베젤이 좀 두께감이 있고 안에 검은색으로 테두리가 이렇게 져 있다 보니까 아, 조금 아쉽네. 이걸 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하니까 감성이 없다고 핀잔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확실히 남자가 봐도 예쁘긴 하지만 좀 여성 취향인갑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이게 진짜 여성 타켓으로 만든 건지 아니면 우연의 일치인지 전 사람이 그렇게 설정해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처음 초기 설정을 할 때요, 제 기본 아이콘 모양이 입술 모양이더라고요. 아, 남자 입술 같이 나는데. M1 아이맥 24인치 모델은 극도의 미니멀리즘을 추구했어요. USB-A 타입 없고요, HDMI 단자 없고요, 카드 리더기 없고요, 버튼도 전원 버튼 외에 아무런 버튼도 없고요, 높낮이 조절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없어서 좋은 점이 있죠. 바로 지저분한 선이에요. 전원 케이블은 뒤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방식인데 이게 앞에서 보면 선이 거의 보이지 않고요. 기본으로 제공하는 매직 마우스, 매직 키보드, 매직 트랙패드 이런 것도 전부 다 무선이라서 선이 안 보이고요. 색상까지 본체랑 깔맞춤 해가지고 또 돌고래 한 마리 소환할 뻔했어요. 이것이 감성인가 봅니다. 사실 저처럼 기능이나 실용성 많이 따지시는 분들은 아, 마우스에 버튼이 많이 없어가지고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없네요. 가상 휠이 있지만 물리 휠이 없어가지고 좀 불편한 게 있네요.
마우스 충전 포트가 아래에 있어가지고 충전하면서 마우스 사용할 수 없네요, 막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데, 에이, 애플 감성은 그게 아니죠. 마우스는 보조적인 용도고 원래 trackpad에 OS가 최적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마우스 필요하면 따로 사든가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할 말이 없긴 해요. 사실 macOS 그리고 이 아이맥은 진짜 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trackpad까지 사용하는 게 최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놓고 보면 다 무선인 것도 너무 예쁘고 색도 예쁘고 그리고 높이까지 이렇게 딱 맞춰놓은 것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통일감이 있어가지고 왠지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이 앞에 제가 있기만 해도 아, 난 되게 창의적이고 크리에이티브하고 감성적인 사람이 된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자세히 살펴보면 키보드 같은 경우에 방향키가 O자형이 아니라서 이렇게 생긴 거 불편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제가 블루투스 키보드 할 때나 노트북 리뷰할 때 키보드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막 어떤 분들은 와, 키보드 저래서 못 쓰겠다 이러는데 요거는 조금 그렇게 평가하기가 조금 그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뭔가 평소 리뷰하던 거랑 다른 것 같은데 이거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사실 이 제품이 디스플레이하고 본체가 하나로 되어 있는 올인원 PC잖아요. 이런 올인원 PC는 사실 가성비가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 아이맥은 다른 올인원 PC하고 좀 비교하기 좀 어색한 게 운영체제도 운영체제인데 디스플레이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씁니다. 즉 신경을 많이 쓴 만큼 비싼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다른 올인원 PC랑 비교했을 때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디스플레이의 가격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픽 작업을 하기 위한 최소 색 공간인 sRGB는 기본이고 그보다 공간이 더 넓은 미국 영화업계 표준인 P3를 99% 만족하고요. 그래픽 디자인을 하기에 아주 적합한 정말 프로다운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색 공간뿐만 아니라 주변 빛에 따라서 여기 보이는 색이 내가 봤을 때 좀 달라 보일 수가 있는데 True Tone 기술이 적용됐죠. 그래서 주변 빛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제가 색을 제대로 볼 수 있게끔 그런 기술이 들어갔고, 그리고 색상이 되게 정확합니다. 보통 델타 E로 색 정확도를 표현하는데 델타 E가 3 정도면 보통이고요. 평균 델타 E가 2보다 낮으면 그건 이제 전문가용 디스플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측정해보니까 델타 E의 평균이 1점대 초반에서 1점대 후반, 즉 2점 아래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굉장히 정확한 색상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상도가 4.5K로 4K가 넘고요. 밝기가 무려 500니트급이죠. 보통 사무실이나 방에서 사용하는 디스플레이가 밝기가 250에서 300니트 뭐 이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올인원 PC들도 대부분 탑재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500니트 이런 거 거의 없어요. 대부분 250에서 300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이맥 같은 경우에는 500니트니까 확실히 급이 다르죠. 이런 모니터만 따로 구입하려고 해도 돈이 꽤 나갑니다. 비슷한 모니터로 급을 맞추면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하는 LG 모니터, 아 뭔가 어감이 이상한데 <laughs> UltraFine 4K급으로 가야 비슷해집니다. 이 모니터가 한 85만원인데 마찬가지로 500니트의 P3 색 공간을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아이맥이 디스플레이 자체 성능 때문에 요걸 가성비가 아니라고 보기에도 조금 그렇다는 겁니다. 성능에도 디스플레이의 성능을 넣은 거니까요. 근데 디스플레이가 500니트까지 굳이 밝을 필요가 있나요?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저도 사무실에서 이걸 놓고 써봤는데 500니트 너무 밝아가지고 다 높일 일이 잘 없더라고요. 근데 그건 사용 장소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밝은 조명이나 햇빛을 받는 곳이라면 얘기가 다르죠. 즉 아이맥은요, 일반 사무실뿐만 아니라 거실이나 햇빛이 들어오거나 밝은 조명이 있는 사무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밝기를 높여서 출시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반 모니터는 밝기를 조절하려면 요런데 모니터를 직접 눌러가지고 막 밝기를 조절했는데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맥은 매직 키보드나 이런 키보드에 기본적으로 있는 밝기 키를 이용해가지고 밝기를 버튼 한 번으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고요. 볼륨 조절도 키보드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버튼을 전원 버튼 빼고 다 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방식도요, 매직 키보드에 있는 이 터치 아이디를 이용해가지고 로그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거실이나 공용 사무실에 놓고 사용할 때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그냥 지문을 여기다 가져다 대기만 하면 계정이 자동으로 전환되고 그걸로 로그인이 됩니다. 그래서 공용 PC로 놓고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근데 사용 패턴에 따라서 이렇게 돼 있으면 몇 가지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 특히 저같이 영상 편집을 많이 하는 사람은 이걸 영상 편집으로 사용하기에는 21대 9 비율이 아니라 이 화면 비율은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올인원 PC들은 일반 모니터랑 다르게 화면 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사람이 공용해서 쓰는 공간에서는 모니터를 보면서 같이 얘기하면서 이렇게 터치도 해가면서 쓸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옵션으로 터치를 지원하는 제품이 많은데 얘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터치를 지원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애플의 길이죠. 터치가 필요해? 아이패드 사. 아이패드 사가지고 듀얼 모니터 기능으로 쓰면 되잖아. 게다가 이제 아이패드 OS 업데이트 돼가지고 마우스만 이동해도 맥 OS와 아이패드 OS가 전환이 된다니까? Welcome to 애플 생태계. 그렇게 지갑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스피커 품질도 확실히 기대 이상이었어요. 애플이 확실히 좁은 공간에서 스피커 품질을 굉장히 잘 뽑아냅니다. 얇은 태블릿에서도 아이패드 프로가 모든 태블릿 통틀어 가지고 스피커 품질이 최상급이잖아요. 그리고 노트북도 맥북 프로 16인치 노트북이 다른 노트북의 스피커를 압살할 정도로 좋고요. 그래서 이 M1 칩셋이 탑재되어 있는 아이맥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이 얇은 공간에서 소리를 굉장히 잘 뽑아냈어요. 전작에 비해서 정말 많이 얇아졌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보다 조금 더 큰 27인치 아이맥하고 비교했을 때 소리가 더 좋냐? 제가 직접 들어보진 못했지만 다 가진 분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고요. 이것도 24인치 올인원 PC 치고는 좋은 거지 이게 웬만한 스피커 따로 쓰는 것보다 좋냐라고 물으면 그렇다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스피커 홀이 하단으로 이렇게 나 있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바닥을 치고 와가지고 소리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그게 공간감을 만들어주기도 해가지고 전 스피커 품질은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뭐 일반 음악 감상이나 영화 감상, 영상회의 이런 거 하는 데는 정말 차고 넘치는 스피커 성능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TV 뒤에 있는 그런 내장 스피커나 모니터 뒤에 있는 내장 스피커하고는 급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아이맥이라는 올인원 PC를 하드웨어적으로 이렇게 좀 본 거라면 이제 조금 더 내부에 있는 CPU나 칩셋, 소프트웨어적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의 M1 칩셋은요, 정말 고성능인데도 전력 소모가 적고요. 전력 소모가 적으니까 배터리가 탑재된 노트북에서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가고요. 그리고 쿨러가 거의 돌지 않아도 되니까 쿨러가 아예 없는 M1 맥북 에어 이런 제품이 나올 수 있었고, 쿨러가 있어도 쿨러가 거의 안 돌아가지고 소음이 되게 없고 조용합니다. 그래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같이 이런 portable 기기에 M1 칩셋이 최적화된 건데요. 근데 그런 M1 칩셋이 그런 portable 장치가 아니라 이렇게 데스크탑이나 올인원 PC 같이 컴퓨터에 적용이 된다? 뭐 M1 칩셋의 성능이나 전력 소모, 발열 이런 게 뭐 어디 가겠냐만 전기요금이 조금 적게 청구된다는 점 외에는 그런 장점들이 좀 많이 희석돼요. 그리고 하는 작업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 M1 아이맥을 사용하게 되면 윈도우로 부팅할 수 있는 부트 캠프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요. Parallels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윈도우에 이렇게 접속을 해도요, 그게 ARM 기반 윈도우이기 때문에 안 되는 기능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윈도우 없으면 좀 이것저것 안 돼서 불편한 게 많거든요. 뭐 들고 다닐 수 있는 노트북이나 아이패드야 뭐 안 됐을 때 집에 데스크탑에 윈도우 깔려 있으면 안 되는 작업은 집에서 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집에 만약에 메인 컴퓨터로 이런 아이맥을 둔다? 윈도우가 필요한 상황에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M1 칩셋이 탑재되어 있는 노트북이나 뭐 서브 컴퓨터 정도는 모르겠는데 메인 컴퓨터를 이걸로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패턴에 따라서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굳이 뭐 벤치마크를 통한 성능 테스트 이런 건 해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 외에 많은 분들이 잘 모를 것 같은 정보를 좀 전달드리자면 요 아이맥 M1 24인치는요, 보급형하고 중고급형하고 좀 쿨링 시스템이나 성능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차이는 이제 그래픽 코어가 7개냐 8개냐 뭐 이런 차이로 보이는데, 실제로 안을 좀 뜯어보면요, 저는 지금 고급형밖에 없고 이걸 뜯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쿨링 팬의 개수도 다르고요, 안에 열 전달 방식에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하는 프로그램이나 환경에 따라서 굉장히 온도 차이가 많이 나요. 조금 구글링을 해보시거나 유튜브에 좀 찾아보시면 같은 조건에서 보급형은 95도, 고급형은 71도로 이렇게 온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에이, M1 칩셋이 그렇게 온도가 높을 리가 없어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CPU 온도는요, 작업하는 소프트웨어나 작업량에 따라서 차이가 굉장히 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 M1 칩셋의 전력 소모나 발열량이 어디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인 환경을 따져봤을 때 인텔 칩셋과 온도를 비교할 정도는 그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의 두께를 얇게 만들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인텔 CPU에서 애플의 M1 칩셋으로 넘어오면서 많은 이득이 있긴 했었는데 어쩔 수 없는 ARM 기반이라 호환성 문제는 아직까지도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PC방 기준으로 인기 게임 1위부터 5위까지 나열했을 때 롤을 제외한 나머지 게임은 M1 칩셋에서 안 돌아가고요. 그리고 저는 영상 편집을 할 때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M1 칩셋하고 호환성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M1 칩셋에 최적화된 프리미어 프로가 없어가지고 인텔용을 변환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지 성능이 되게 많이 떨어져요. 4K 프리미어 영상 편집이 거의 좀 불가능한 수준으로 끊깁니다. 한마디로 아이맥 쓰시면 파이널 컷 쓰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주변에도 뭐 일반인뿐만 아니라 테크 유튜버들도 계시는데 뭐 맥북 프로나 아이맥 같은 거 쓰시는데도 불구하고 프리미어 프로 쓰신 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다 그러면 파이널 컷 써! 라고 좀 할 수가 없는 문제라서 어서 빨리 프리미어 프로도 M1 칩셋에 맞춰가지고 최적화가 좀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포토샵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로제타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인텔 거를 변환해가지고 썼는데 몇 달 지나니까 이렇게 정식 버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사용 용도를 가지신 분들은 M1 칩셋이 탑재되어 있는 아이맥 24인치 좋고 예쁘고 얇고 뭐 다 알겠는데 좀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분명 이번 M1 아이맥 24인치는요, 예쁘고 혁신적이고 올인원 PC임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디스플레이 성능까지 생각했을 때 단순히 좋은 제품이라 말을 넘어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한데 가성비라는 말도 조심스럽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환경에는 좀 맞지 않아 가지고 저는 구입을 하지 않았고, 실제로 해봤는데도 제 환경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조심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제 환경에 조금 더 맞고 얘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 될수록 저도 나중에 여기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보려고 예전보다 macOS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즘은 M1 칩셋이 워낙 잘 나오니까 M1 칩셋 맥북이나 아이맥 이런 게 좀 인기가 얻어지면서 애플 생태계로 이렇게 넘어가는 걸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모아가지고 따로 시간이 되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